코러스를 여시고 새 탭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Smart Date 5 53mm Continuous를 선택하고 텍스트로 폰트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HY 경고딕, 그 다음에 내용은 P best B E F O R E 땡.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는 맞게 설정해 주신 다음에 OK를 누르시고 사이즈를 키워 보겠습니다. Best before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텍스트를 클릭해 주시고 Change Data Source, 그 다음에 User Prompt Date. 여기서 저희가 설정하고자 하는 게 mm. dd.mm.yyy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목록이 없으니까 새롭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X 하시고 X 하시고 필요 없고 지우시고, 이 tool에 보시면 Time and Date가 있습니다. Time and Date에서 포맷 옵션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추가를 선택해 주시고 full name에다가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 dd.mmm.yyyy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separator는 구분자로서 점을 표기해 줍니다. 점을 표기해 주시고 저희가 1부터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데이터 제일 위에 부분에 클릭해 주시면 Day of Month 선택해 주시고 위에 화살표 클릭해 주시면 여기 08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구분자 점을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mmm 점 달을 표기를 해 주시려면 데이터에서 선택해 주시고 month를 선택해 주시는데 이 소스에서 numeric이 숫자이기 때문에 원로 영어로 보이기 위해서는 두 번째 소스를 클릭해 주시고 3 letter abbreviation 이걸 선택해 주시면 length 길이가 3개로 늘어납니다. 여기서 화살표를 선택해 주시고 그러면 영어 May가 형성이 됐죠. 그 다음에 separator 구분자를 선택해 주시고 점, 그 다음에 데이터에서 이제 연도를 표기를 해줘야 되니까 year, 그 다음에 소스에서 다시 numeric으로 바꿔줘야겠죠. Numeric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제 length가 이제 4개 글자가 형성이 되게끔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면 일, 월, 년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서 OK, OK를 눌러주시면 쭉 내려보시면 닫으시면 다시 불러와 볼게요. Tool에서 Time and Format, Format Option 쭉 내려보시면 dd.mm.yyy가 형성이 됐죠. 그래서 그럼 불러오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텍스트를 클릭해 주시면 Change Data Source 선택해 주시고 User Prompt Date 선택해 주시면 쭉 내려서 dd.mmm.yyy를 선택해 주시고 OK 눌러주시면 폰트 사이즈를 설정해 주시고 H의 경고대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14폰트로 설정해 주시면 OK 눌러주시고 이게 이제 형성이 됐죠. 이제 여기서 창에 맞게끔 모아주시면 가운데로 좀 보내줄까요? 이렇게 하시고 파일에서 Save As로 하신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신 다음에 파일 이름은 뭐 수출, 이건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수출로 하시고 바탕화면 구미농신공장 1팀, 그 다음에 수출 폰트로 지정하겠습니다. 저장. 그 다음에 USB에 다운 받으실 때에는 파일, Print to File, Smart Data 5 53mm 잡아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Send 눌러주시고 넣고자 하는 파일에다가 바탕화면에서 업체 견적서 폴더 구미농신공장 1팀에 넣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컴플리트가 완성이 되죠. 여기서 USB에 다운받은 거를 장비에 넣으시면 구미농신공장 클릭해 주시면 1팀 보시면 수출 폰트하고 지금 이게 나와 있는 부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파일, 뭐 자 파일 들어있겠죠. 네.